살다 보면 정말 말도 못하게 슬플 때가 있잖아요. 가슴이 꽉 막힌 것 같고 그냥 눈물만 흐를 때. 근데 그럴 때 우린 좀 당황하죠. 나 왜 이러지? 하면서요. 오늘은 바로 이 눈물, 어쩌면 우리가 가장 숨기고 싶어하는 이 눈물에 대해서 성경은 과연 뭐라고 하는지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아, 이 말 정말 가슴을 후벼 파는 말인데요. 슬픔이 이렇게까지 두려운 건 줄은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는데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사상가 C.S. 루이스가 남긴 말입니다. 아주 깊은 슬픔 속에서요. 아니, C.S. 루이스가 누구예요? 정말 평생을 신앙과 이성으로 똘똘 뭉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등대가 되어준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런 그조차도 사랑하는 아내를 잃고 나서는 완전히 무너져 내린 거예요. 그가 뭘 느꼈냐면 바로 공포였어요. 아, 이 눈물이 멈추지 않겠구나. 이 슬픔이라는 파도가 나를 그냥 집어 삼켜버리겠구나 하는 그런 끔찍한 두려움이었죠. 자, 바로 이 지점이 중요합니다. 루이스처럼 슬픔이 그냥 슬픔으로 끝나지 않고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이 되어버릴 때, 그때부터 진짜 문제가 시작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이런 엄청난 감정 앞에서 보통 어떻게 반응할까요? 신기하게도 보통 딱 두 가지 극단적인 길로 가게 되더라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양극단이에요. 한쪽은 뭐냐? 야, 믿는 사람이 왜 울어? 슬퍼하면 안 되지? 하면서 그냥 꾹꾹 눌러 참는 거예요. 감정을 그냥 억압해버리는 거죠. 반대쪽은요. 내 감정이 제일 중요해. 내 느낌이 진리야. 이러면서 감정을 완전 내 삶의 왕으로 모시는 거죠. 감정을 우상처럼 떠받드는 겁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진짜 멋진 말을 했어요. 감정은 훌륭한 종이 될 수 있지만 끔찍한 주인이 되기도 한다. 아, 딱 맞지 않나요? 감정을 억누르면 우리 영혼이 병들고요. 반대로 감정이 우리 주인이 되면요. 아침 다르고 저녁 다른 그 감정에 우리 인생이 그냥 이리저리 휘둘리는 겁니다. 정말 끔찍한 주인이죠. 자, 그럼 이제 이런 질문을 던져봐야죠. 감정을 억눌러서 병들지도 않고 감정한테 질질 끌려다니면서 불안해하지도 않는 그런 제3의 길, 좀 더 건강한 길은 없을까요? 정말 없는 걸까요? 다행히도 있습니다. 성경이, 특히 시편이 우리에게 완전히 다른 길, 새로운 길을 보여줍니다. 억압도 우상화도 아닌 바로 제3의 길이죠. 그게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당신의 감정을 부인하지도 말고 그렇다고 감정에 지배당하지도 말고 당신의 감정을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의 그 슬픔, 분노, 억울함, 그 날것 그대로를 필터링 없이 그냥 하나님께 다 가져가라는 겁니다. 솔직하게 인정하고 표현은 하되 그 감정의 노예는 되지 않는 것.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지혜예요. 자, 여기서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이 하나 나옵니다. 성경의 노래책이라고 불리는 시편 있잖아요. 거기서 제일 많이 나오는 노래가 뭘 것 같으세요? 당연히 기쁨의 찬양일 것 같죠? 아닙니다. 정답은 바로 애가, 그러니까 슬픔과 눈물의 노래예요. 거의 절반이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하는 울음과 탄식의 노래라니? 이거 진짜 충격적이지 않으세요?
이게 뭘 말해주는 걸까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죠. 하나님은 우리한테 뚝 울지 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괜찮아. 그 눈물 가지고 나한테 와. 내 앞에서 실컷 울어. 내가 다 들어줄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슬픔은 믿음이 없다는 증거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는 눈물을 좀 다르게 봐야 합니다. 눈물은 약함이 아니라 오히려 생명의 신호라는 관점에서요. 성경에 보면 진짜 멋진 비유가 나와요. 하나님이 우리의 딱딱한 돌 같은 마음을 없애고 부드러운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해진다는 건 웬만한 일에는 끄떡도 안 하는 강철 멘탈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반대죠. 다른 사람의 아픔에 더 쉽게 공감하고 세상의 슬픔에 더 민감해져서 함께 울어줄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된다는 뜻입니다. 근데 정말 신기한 건요. 이런 성경의 지혜가 현대 심리학이랑 딱 맞아 떨어진다는 거예요. 심리학자들이 메마른 슬픔, 그러니까 dry grief라는 걸 경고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울어야 할 때 울지 못하면 그 슬픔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 호르몬 같은 독소가 돼서 몸 안에 그대로 쌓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자기 자신을 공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의사들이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울 수 있는 사람은 살 수 있다. 하지만 울지 못하는 사람은 정말 위험하다. 와. 그러니까 우는 능력이야말로 우리 몸과 마음을 위한 최고의 해독제인 셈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눈에 눈물이 맺힌다면 그건 내가 약해서가 아니에요. 오히려 내 영혼이 건강하게, 생생하게 살아있다는 증거, 생명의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죽은 사람은 울지 못하거든요. 자, 그럼 이 소중한 생명의 신호, 이 눈물을 가지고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이제 시편 126편이 제시하는 아주 놀라운 그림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자, 이 구절, 우리가 눈물을 바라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씨를 뿌리는 건 알겠는데 그걸 눈물을 흘리면서 뿌린다고요? 뭔가 좀 이상하죠? 아주 낯선 조합이에요. 바로 이 지점에서 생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눈물은 그냥 겪고 지나가야 할 고통의 찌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미래의 기쁨을 위해 심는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그냥 흘려버리는 폐기물이 아니라 새로운 기쁨을 위한 투자로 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눈물을 심는다는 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한번 보세요. 똑같은 눈물이라도 어디에 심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져요. 왜 나만 겪는 고통이야 하는 자기연민의 땅에 심으면 고립만 자라나고요. 이건 불공평해 하는 분노의 땅에 심으면 쓴뿌리만 남겠죠. 희망이 없다는 절망의 땅에 심으면 무기력해질 뿐이고요. 하지만 이 모든 눈물을 하나님 제 마음이 이래요 하고 기도의 땅에 심을 때, 바로 그때 기쁨이라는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 눈물의 여정 끝에 우리를 기다리는 아주 놀라운 약속, 그 기쁨의 비밀에 대해 마지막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성경의 약속은 그냥 고생 끝에 낙이 온다 같은 게 아니에요. 슬픔 다음에 기쁨이 온다, 이게 아니라 그 슬픔의 눈물 자체가 기쁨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눈물이 기쁨의 원재료가 된다니 정말 놀라운 역설이죠? 이걸 장미 오일을 만드는 과정에 비유하면 이해가 쉬워요. 그 귀하디 귀한 장미 오일 한 방울을 얻으려면요, 수천 개의 아름다운 장미꽃잎을 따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거대한 솥에서 끓이고 엄청난 압력으로 꽉 으깨버려요. 그래야만 그 귀한 향기가 나오는 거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손 안에서 겪는 그 뜨겁고 아픈 시간들은 우리를 파괴하기 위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 영혼을 가장 순수하고 아름다운 것으로 만들어내는 증류의 과정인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과 눈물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들을 걸러내시고 마침내 가장 아름다운 향기를 만들어내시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 이제 이 질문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그 소중한 눈물, 그 생명의 씨앗을 지금 어디에 심고 계신가요?